고조선근현대사박물관, 세상을 살펴봅니다. 시간여행을 위한 통신과 전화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년 전일까요? 그 80년대? 70, 80년, 네, 70년, 80년대로 지금 돌아갔어요.
예, 70년, 80년, 예, 예,
시간 여행을 왔는데요.
예,
지금 너무 교복도 지금 새로우시죠? 너무 멋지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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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아주 기분이 다르거든요.
아, 예,
<laughs> 그런데 그때 당시 80년대에 그 통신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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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기가 이렇게 있는 것을 보고 왔어요.
음,
전화기 설명을 조금 해주시겠어요?
예, 예.
네. 이 전화기는 언제적 전화기예요?
여기는 아마 78, 73년 정도 그때 본 것 같아요. 이거 돌려가지고 교환양한테 연락해서 교환양이 뭐 코드를 꽂으면 몇 번 알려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예, 예, 그런 식으로.
영화에서 나오는 그 전화해가지고 중간에 그 교환이 연결해주는 그 전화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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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73년 정도. 예, 예, 예,
1973년도 저 태어나고 얼마 한 <laughs> 네, 73년도 전화기고 이 전화기는 봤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럴 거예요.
기억이 나요.
예, 예, 예.
따르륵 따르륵 돌려가지고
이 전화기 연결 그 이후에 이 다이얼이 나왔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내가 또 생각해 보니까 하여튼 몇 년 안 되고 한 76년인가 정도에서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어, 88년도 올림픽인가 그때 또 저 버튼으로 바뀌어지더라고요.
음.
8년. 예, 예.
88년 전이죠, 이게. 그러면.
예, 예, 그렇죠.
88년 전이고, 이게 그 주인집, 부잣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 동네에 하나만 있어가지고 전화가 오면 그 집 가서 이렇게 전화하고 받고 누구 엄마 <laughs> 전화 왔어 하고 해줬던 그 귀한 전화기였죠.
그때 당시 동네 하나밖에 없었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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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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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동네 하나씩밖에 없는.
겁나 비쌌어요, 그때도.
그러죠.
예,
예. 아주 부잣집에만 있었던 전화기였습니다.
예, 예.
그러면 또 다른 전화기는 어떤 전화기가 있을까요?
이제 이거 이제 그 최신부에서 그때 막 나왔고 그 뒤에 이제 개인 또 그 어느 회사에서 만든 이런 전화기가 여러 군데 있었어요.
네, 지금 보면은 전화기가 많이 있어요.
예, 예. 그때 당시 하여튼 이제 최신부에서 나온 다음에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막 만들어서 이제 막 나온 거예요.
한번.
이렇게.
그러면 이 전화기는 체신부에서 만든 전화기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만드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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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금성사 이제 그런 데서도 나오고 뭐 하여튼 많이 나왔어요.
아, 금성, 삼성, 그런 곳에서 전화기 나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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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인 뭐 하여튼 개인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민간에서 만든 거라고요.
예, 예, 예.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어느, 그 다음에 어떻게?
어, 연대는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좀 고급으로 나왔던 거고, 다이얼 전화, 예, 그 영화에서나 좀 볼 수 있는 그 정도였었고, 그 뒤에는 이제 보통 좀 서민용이 요 정도가 많이 나왔죠.
진짜 그 사모님들이 쓰시던 전화기. 네. <laughs>
그때.
보급형 같은.
예, 보급이, 보편화 할 때는 요 정도에서 전화가 나왔어요.
정말 종류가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올해 이 전화기는요?
여기는 이제 모시모시 일본 시대 때 썼던 거라고 그러는데, 그 전화를 요놈으로 말하고 요놈으로 듣고, 아, 요놈으로 말하고 요놈으로 듣고 그렇게 했었어요.
말하고 듣고 엄청 오래된 전화기인데요.
예, 예. 예, 이것도 역시 이렇게 모시모시 이렇게 돌려갖고 한 거예요.
네네. 그러면은 몇 년도?
그 일제 때 썼으니까 우리는 또 모를 수도 있고, 일제 때도 썼으니까 100년 전도 썼었어요.
그죠?
그렇게.
그러니까요.
예, 예.
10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 전화기는
여기는 이제 군대
그죠? 무전용 같아요.
무전기.
네.
요것도 뭐 또 어디 돌린 데가 있더는데, 그때는 두 개 겸용이 있는데.
아, 무전. 그러면은 그 군인들이 들고 다니면서 무전처럼 했었던 그런, 아, 짊어지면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짊어지고, 예, 무거우니까, 예, 예.
영화에 보면 그,
무전기 짊어진 거, 뭐 박스가 있어요.
네.
그러고 뒤에 짊어지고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후에 나왔던 전화기들 같아요.
예, 그 밑에 이제 버튼, 이거 이제 88년도에 나온 거죠.
아하.
이제 기기, 전자식으로 바뀔 때.
야. 그러면 이게 전자식이라는 거예요?
이건 기기식이잖아요. 이것도. 예. 예, 눌렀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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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눌렀으면 다이얼이 아니고, 아, 그러면 다이얼 전화기하고 누르는 버튼식하고 뭔가 전환점이었었겠네요.
그렇죠. 완전히, 기계에서 전자로 바뀔 때죠. 88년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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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88년도가 88 올림픽을 계기로 해가지고 변화가.
그때 올림픽 때 아마 뭐 변화가 많이 있었어요. 예, 예. 디자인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 같은 여기하고 같은 거죠?
예, 다 버튼이요. 다 버튼이 있어요. 예. 여기도 버튼, 거기도 버튼.
야. 그러면 이 전화기하고 이 전화기는 지금 같은
그렇죠. 똑같은 것입니다.
거죠?
예.
같은 돌려가지고 하는.
손으로 돌려서 한 것이니까. 예, 예, 예.
그러면 현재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오래된 거죠?
그렇죠. 제일 오래 됐다고 하죠.
제일 오래된 거.
수동이니까.
수동이니까.
예. 그 이제 돌려서 교환을 하고 했다는 것이 이제 그거 보이고, 그 다음에는 손으로 일일이 돌려야 된 것이 또 여기고, 버튼은 손가락만 <laughs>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전환점이 갔죠.
보니까 뭐가 복잡한데요?
예. 네.
이것은 어떤, 이거는 뭔가요? 이거는?
제가 듣기로는, 이거는 우체국이나 전화국이나 그러니까 수요가 많은데 그런 데서 썼던 거고, 여기는 좀 뭐 여관이나 호텔이나 예를 들어서 어디 면사무소나 그 정도에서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개수가 있잖아요. 그 교환을 바꿔주는 것이니까. 그래서 요것은 우체국이나 전화국이나 뭐 어디 큰 회사나 그런 데는 학교에서도 썼더라고요. 보니까 그 전에. 이건 이제 일반 여관이나 뭐 그 저 면사무소나 뭐 소방서나 뭐 그런 데서 쓴 거예요.
기억에 날 것 같은 공중전화도 있어요, 여기.
예. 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돌려서 몇 번을 바꿔주라 그러면 그 구역이 예를 들어서 동면이면 동면, 뭐 산수동 산수동 그 구역을 또 주면 구역에서도 또 이제 바뀌는 것은 이제 그 또 다른 시스템이 있는데, 이건 전화국 한전이라든가 뭐 우체국이라든가 그런 데서만 썼던 거예요. 학교에까지도 썼더라고. 그때 당시 들어보니까.
기억에 날 것 같은 전화기가 있어요?
예.
<laughs> 이거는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옛날에 예, 공중전화기.
저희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이 전화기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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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때는 얼마였었죠? 10원? 20원?
10원도 있었고요.
네.
20원도 있었어요.
그죠?
그때 당시. 예, 예, 예.
20원 동전 넣어가지고 전화해서 돌리는.
동전 넣어가지고. 예, 예, 예.
그러면 이것도 무슨 식?
요것도 기계식이죠. 이것도.
기계식 전화기.
예, 예, 이것도 기계식. 예.
맞아요.
전자식은 버튼입니다. 예.
지금 전화기 요금 얼마인지 아세요? 100 얼마인 것 같아요. <laughs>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어떤가요?
<laughs> 지금 공중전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요? 전화. 지금 공전은 지금도 한 50원 정도 할걸요?
비싸요. 예, 예. 더 돼요. 오늘 제가 시간 여행을 와가지고 그 과거에 통신을 보게 되었고 참 재미가 있었습니다.
예. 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하시게 되었어요? 이렇게 보관하시게 되었어요?
예, 제가 이제 이 장사를 시작했거든요. 그때 한 40년 전, 한 50년 전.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근대사를 만지게 됐는데요. 계속 사기만 하고 이제 팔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한 몇십만 점을 갖고 있는데, 예, 한 4, 50년 붙다 보니까 놔둘 데가 <laughs> 없어가지고 지금 버릴 정도로 지금 그렇게 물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시간여행을 만들게 된 동기는 물건은 있는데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에 쓰여졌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하나하나 진열하다 보니 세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보기 좋게 지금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박물관이 마련이 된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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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오늘은 통신에 관하여서 보았는데요.
예, 예, 예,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